퇴직 후 병원비가 두렵다면 지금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오십 대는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삼십 대, 사십 대까지는 일에 치여 살다 보니 내 몸을 돌아볼 시간이 없었죠. 하지만 퇴직이 가까워지면서 점점 주변에서 건강 문제로 고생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걸 보게 됩니다. 이십 년, 삼십 년 함께 일했던 동료가 갑자기 심장병으로 쓰러지거나 퇴직 후 여유롭게 살려던 계획이 병원비 때문에 무너지는 사례도 심심치 않게 들려옵니다. 퇴직 후에도 병원비 걱정 없이 건강하게 사는 게 가능할까요? 당연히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지금부터 몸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노후에 경제적으로 안정된 삶을 원한다면 재테크도 중요하지만 건강관리야말로 최고의 투자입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한다는 말이 있듯이 미리 준비하면 퇴직 후에도 활기찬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퇴직 후에도 병원비 폭탄 맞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오십 대 필수 루틴 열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루틴이 왜 중요한지 실제 사례 세 가지도 함께 소개해 드릴게요. 사례 일. 삼십 년간 회사에 충성한 김 부장, 퇴직 후 병원비로 허덕이다. 김 부장 육십 세는 대기업에서 삼십 년을 일하고 퇴직했습니다. 젊을 때는 일이 먼저지 건강은 나중에 챙겨도 되라는 생각으로 살았습니다. 아침마다 커피 한 잔으로 때우고 점심은 대충 회사 근처에서 배달 음식으로 해결. 회식 자리에선 늘 기름진 음식과 술이 빠지지 않았죠. 운동은커녕 스트레스가 쌓이면 담배로 풀었습니다. 퇴직 후 그동안 쌓아온 피로가 한꺼번에 몰려왔습니다. 고혈압, 당뇨, 관절염이 한꺼번에 찾아오면서 병원 신세를 지게 됐죠. 결국 퇴직금의 상당 부분을 병원비로 날렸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일 년에 한 번 여행 가는 게 꿈이었는데 병원비 부담 때문에 꿈을 포기해야 했다는 겁니다. 김 부장은 말합니다. 내가 오십 대 때라도 건강을 챙겼다면 어땠을까? 그때라도 운동하고 식습관을 바꿨다면 지금 이렇게 병원비 걱정하면서 살진 않았을 텐데. 이제부터라도 건강을 지키기 위해 해야 할 일 알고 싶지 않으신가요? 퇴직 후 병원비 걱정 없는 오십 대 필수 루틴 열 가지. 하루 삼십 분 이상 걷기. 하루에 삼십 분 이상 걷기만 해도 심혈관 질환 위험이 줄어듭니다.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건강 습관이죠. 하루 한 끼는 채소와 단백질 중심으로 먹기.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빠지기 쉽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가 필수입니다. 고기뿐만 아니라 두부, 생선, 계란도 좋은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하루 칠 시간 이상 수면 유지하기. 수면 부족은 만성 피로와 면역력 저하로 이어집니다.
퇴직 후에도 건강을 유지하려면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만들어야 합니다. 매일 십 분씩 명상하거나 스트레칭하기. 퇴직 후에도 스트레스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건강한 정신이 건강한 몸을 만듭니다. 하루 이 엘 이상의 물 마시기. 나이가 들수록 신장이 약해지면서 수분 부족으로 인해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합니다. 정기 건강검진 받기. 일 년에 한 번 건강검진을 받아 조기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프면 병원 가야지가 아니라 아프기 전에 예방하자는 마인드가 필요합니다. 나에게 맞는 운동 찾기. 걷기, 수영, 요가, 필라테스 등 자신의 몸 상태에 맞는 운동을 찾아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식하는 습관 들이기. 과식은 노화를 빠르게 만듭니다. 배부르게 먹기보다 팔십 퍼센트만 먹는 습관을 들이세요. 규칙적인 생활 패턴 유지하기. 은퇴 후에는 생활 패턴이 불규칙해지기 쉬운데 규칙적인 기상 시간과 식사 시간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사회적 관계 유지하기. 건강한 인간관계는 정신 건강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친구, 가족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새로운 모임에 참여하는 것도 좋습니다. 사례 이. 오십오 세 주부 이 여사, 건강을 지키며 인생 이막을 시작하다. 이 여사 오십오 세는 퇴직 후 건강을 우선순위로 두고 생활 패턴을 바꿨습니다. 매일 아침 삼십 분씩 공원을 걸었고 식단을 바꾸기 시작했죠. 과거에는 달고 기름진 음식을 좋아했지만 이제는 신선한 채소와 단백질을 중심으로 식사를 했습니다. 그 결과 몇 년 사이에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고 몸이 가벼워지면서 삶의 질도 좋아졌습니다. 무엇보다도 병원비가 거의 들지 않았습니다. 퇴직 후에도 병원비 걱정 없이 살고 싶다면 오십 대부터 준비하세요. 저는 건강을 지키면서 인생 이막을 즐기고 있어요. 사례 삼. 오십팔 세 박 과장, 병원 대신 여행을 다니며 즐겁게 살다. 박 과장 오십팔 세는 퇴직 후에도 건강을 유지하며 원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젊을 때부터 꾸준히 운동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했기 때문이죠. 퇴직 후에도 내 돈을 병원이 아니라 여행과 취미에 쓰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십 대부터 건강한 습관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일 년에 한 번 건강검진을 받고 친구들과 함께 등산을 다니며 활기찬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 건강한 삶을 위한 선택은 지금부터. 오십 대부터 건강을 챙기면 퇴직 후에도 병원비 걱정 없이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퇴직 후 건강 운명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퇴직 후 건강 문제는 단순한 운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질병과 건강 상태는 우리가 살아온 습관과 생활 방식의 결과입니다.
즉, 건강한 노후를 보내는 것은 유전적 요인보다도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라도 건강한 삶을 유지하려면 무엇을 더 신경 써야 할까요? 운동, 영양, 정신 건강 이 세 가지 요소를 좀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일. 운동이 최고의 건강보험이다. 퇴직 후 병원을 자주 찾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근육 감소와 신체 기능 저하입니다. 특히 사르코페니아 근감소증라는 질환이 오십 대 이후 급격히 진행되는데, 이는 근육량이 줄어들면서 체력이 약해지고 낙상 및 골절 위험이 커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근육 감소의 악순환. 근육이 줄어들면 기초대사량이 감소하고 이로 인해 비만과 당뇨 위험이 커집니다. 비만은 다시 관절 부담을 증가시키고 결국 운동 부족으로 이어지는 악순환이 발생합니다. 근육을 지키는 운동법. 과학적으로 입증된 건강 유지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저항 운동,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는 것입니다. 근력 운동 팔굽혀펴기, 스쿼트, 덤벨 운동 등 주 이십삼 회, 유산소 운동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등 하루 삼천사십 분. 운동이 수명을 연장한다는 연구 결과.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주 백오십 분 이상 운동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평균 수명이 삼십사 년 더 길어졌다고 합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는 노인이 근육량 감소로 인한 사망 위험이 사십 퍼센트 낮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즉, 지금 당장 운동을 시작하는 것이 병원비를 줄이고 건강하게 오래 사는 첫 번째 비결입니다. 이. 음식이 곧 약이다. 퇴직 후 식단 전략. 운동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식습관입니다. 퇴직 후에는 활동량이 줄어들면서 대사량도 감소하기 때문에 먹는 양과 질을 조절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몸을 망치는 잘못된 식습관. 가공식품 햄, 소시지, 라면, 패스트푸드 섭취 증가. 단 음료 및 설탕 과다 섭취. 늦은 저녁 폭식. 퇴직 후 건강을 지키는 식단 원칙. 단백질 섭취 증가. 근육을 유지하려면 하루 몸무게 일 킬로그램당 십일 점 이 그램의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계란, 두부, 생선, 닭가슴살, 견과류 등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세요. 염분과 당분 줄이기. 짜고 단 음식은 고혈압과 당뇨를 유발합니다. 식단에서 소금을 줄이고 단 음료 대신 물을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방 섭취 조절하기. 포화 지방 삼겹살, 튀김류보다 불포화 지방 올리브유, 견과류, 아보카도 위주로 섭취하세요. 지중해식 식단이 건강을 지키는 이유. 미국 심장협회 에이에이치에이에서는 지중해식 식단이 심혈관 건강에 가장 좋다고 발표했습니다. 올리브유, 생선, 채소, 견과류를 주로 먹는 지중해식 식단을 따르면 심장병 위험이 삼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당뇨병 예방에도 효과적이며 수명 연장에도 도움을 줍니다. 삼. 건강한 정신이 건강한 몸을 만든다. 몸만 건강하다고 인생이 행복해지는 건 아닙니다. 정신 건강 또한 무척 중요한 요소입니다. 은퇴 후 우울증이나 외로움을 겪는 사람이 많아지는 이유는 사회적 역할의 변화 때문입니다. 퇴직 후 우울증의 원인. 직장에서의 역할이 사라지면서 삶의 의미를 잃음. 사회적 관계가 줄어들면서 고립감 증가. 경제적 부담이 스트레스로 작용. 정신 건강을 지키는 세 가지 원칙. 사회적 관계 유지하기. 은퇴 후에도 정기적인 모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친구, 동호회, 봉사활동 등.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관계가 활발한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 발병률이 사십 퍼센트 낮음. 새로운 목표 설정하기. 퇴직 후에도 도전할 수 있는 취미나 새로운 목표를 가지세요. 여행, 봉사활동, 악기 배우기, 독서 등 적극적인 활동이 중요합니다. 마음 챙김과 명상. 하루 천십오 분 명상이나 깊은 호흡을 하는 습관을 들이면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코넬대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명상은 우울증 위험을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킴. 결론, 지금 선택이 십 년 후를 결정합니다. 퇴직 후 건강한 삶을 살고 싶다면 운동, 식습관, 정신 건강을 동시에 챙겨야 합니다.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으며 한번 망가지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건강 습관 세 가지를 정해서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하루 삼십 분 걷기. 저녁에 가공식품 대신 신선한 음식 먹기. 하루 한 번 가족이나 친구에게 전화하기. 지금 하는 작은 변화가 미래의 삶을 완전히 바꿉니다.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